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비록 육신을 입고 육신의 인생의 삶을 살고 있지만 육신에게 져서 육신에 속한 모든 행위에 굴복하거나 종노릇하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우리 심령 안에 살아계시는 그리스도가 우리 생명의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 34장 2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내가 그들의 멍에의 나무를 꺾고입니다. 그리한즉 밭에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내가 그들의 멍에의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메말고 거칠은 광야 같은 그 빈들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나무가 심겨지고 열매를 맺게 되며 그 불무지와 같은 땅으로부터 소득을 얻게 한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은 계획은 잃어버린 양들을 찾고 찾아서 양과 같은 그 사람들에게 하신 화평과 언약의 하나님의 약속과 그 계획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수단과 방법의 어느 정도의 강제성이 있었습니다. 우리를 자르시고 꺾으셨습니다. 로마서 11장 17절 19절에서 말씀하신 내용처럼 돌감람나무였던 저희들 인생의 삶을 주님께서는 고려 없이 잘라내시고 그 잘려짐으로부터 더럽고 악한 자들의 본성이 다 쏟아져 그 정체가 탄로나게 되고 그 잘려진 돌감람나무의 가지는 영원한 영생의 생명이 보장되어 있는 참 감람나무에 접붙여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평과 언약 가운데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거듭나게 하여 주신 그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세상적인 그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보장이 인쳐져 있는 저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필요한 것이나 얻고자 하는 그 모든 내용물들을 마치 소나기처럼 때를 따라 돋는 그 은혜가 쏟아져 내리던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 필요를 공급하여 주십니다. 이와 같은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악한 자들이 틈타지 아니하도록 그들을 손에서 건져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분명하고 확실하게 여러분 심령 안에서 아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어둠의 종노릇 하고 있는 그 사람들 앞에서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칠고 메마른 광야 같은 곳에서 우리의 심령을 온전하게 변화시켜 주신 거룩한 생명의 땅과 같은 그 기적 같은 사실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나타내는 참 좋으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삶을 사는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분명한 이 사실의 생명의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증거는 내게 사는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생명의 씨앗과 그 열매를 통하여 나 역시도 그리스도 같은 동일한 하늘에 속한 권세와 권위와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력으로 이 어둠의 세상과 고난 가운데에서 절망적인 삶을 살고 있는 잃어버린 그 흩어진 양떼와 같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구원의 생명의 복음을 기쁜 소식으로 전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